충청북도가 충청권 도시를 더 긴밀하게 연결하기 위한 광역철도 신설 계획을 밝혔습니다. 현재 추진되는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노선을 연장하는 안인데 당장 내년 상반기 정부의 국가계획 포함 여부가 넘어야 할 일 차 관문입니다. 진희정 기자입니다.
현재 청주, 세종, 대전을 연결하는 광역철도는 이천삼십 년까지 진행되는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포함돼 있습니다. 최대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 수준의 급행열차를 도입하려는 민간 투자 사업까지 검토되면서 노선 신설도 탄력이 붙은 상태입니다. 충청북도가 여기에 청주에서 신탄진 구간, 또 증평과 영동까지 각각 노선을 연장해 순환 형태의 광역철도망 계획을 내놨습니다. 총 길이 칠십육 킬로미터. 올 하반기 특별지방자치단체 출범과 더불어 충청권 연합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라도 도시 간 접근을 높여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일부 구간은 자체 검토에서 사업성을 확인한 만큼 적극적인 설득으로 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우선 반영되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충청권 광역급행철도와 더불어서 이제 대전, 세종, 청주에 순환형 광역철도망을 구축하겠다라는 구성입니다. 그래서 충청권 메가시티를 완성하는데 최대한 기여를 하겠다.
충청북도는 앞서 일반 철도 구축 계획 일곱 가지도 정부에 건의한 상태입니다. 청주공항과 오송을 중부권 핵심 교통축으로 만들고 중부내륙 지역 접근성을 높이는 데 초점을 둔 노선들입니다. 중부내륙선 지선을 비롯해 다섯 개 노선은 앞서 한 차례 국가계획 반영에 실패해 오 년 만에 재도전입니다.
국가 철도망 계획이 반영이 돼야 시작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국토부에 이제 제안을 해서 여기서 이제 당, 여기서 반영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국비도 확보를 하고 또 행정 절차가 나가고.
철도망을 좀 더 촘촘하게 연결해 지역 발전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충북도의 큰 그림이 얼마나 완성될지 내년 상반기 국가계획 반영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진희정입니다.